개그맨보다 관객이 웃기면 생기는 일. 일 단계 구라치다 딱 걸린 방청객인데요.
수능 끝난 고삼인데요. 첫 여자친구랑 같이 보러 가고 싶어요. 저 진짜 리액션 잘하고요. 여자친구 개 이쁩니다.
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.
민망해서 고개도 못 들고.
옆에 여자친구니? 여자친구 개 이쁘다고 했는데 잠깐만, 여자친구가 여기가 거뭇거뭇하다.
구십구 단계 개그맨들도 당황시키는 관객이 등장하는데
욕 먹어.
차라리 욕을 한번 시원하게 이 친구한테 쌍욕을 하면 되겠어.
갑작스런 상황에 당황하는 박성광.
뭐야?
뭐야? 이거 이거
어떤 새끼야?
뭐
누구야? 아, 아 아저씨예요? 아, 갑자기
관객한테 왜 욕을 해, 이 미친 새끼야!